하고 판매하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서들어시고요.
하면서
5월 9일 목요일 정규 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죠.
나타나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 전력 반도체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
예. 자, 일단 미국 증시가 혼조세 양상 마무리가 됐다, 그죠?
전 세계 전력망에 대해서 이제 소위 고전력 반도체에 대한 전력에 대한 기술을 확보를 하고 양산을 준비를 하게 되면서 워낙에 지금 시장에서 이제 반도체나 혹은 전선 설비 관련된 이러한 종목들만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요.
다우지수는 상승을 하고요. 나스닥 지수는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우리 시장은 또 혼조세 양상, 코스피 시장은 0.28%가 상승을 대비하고 있고요.
후속주로 시스트로닉스가 또 어느 정도 수혜된 후보구 종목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코스닥 지수는 보합세이다, 그죠? 0.01% 플러스 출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매수가는 현재가 이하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일단 어제 스마트레이더 말씀드렸는데 요거 조금 delay 될 것 같다.
목표가는 13,500원, 손절가는 10,000원 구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분할 매수를 좀 저가에서 좀 해주시고요.
네, 현재가 이하에서 매수, 우선 목표가는 13,500원, 손절 라인은 10,000원입니다.
끌고 가시고, 일단 이쪽 그 자율주행 쪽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검찰 쪽에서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해서 사기 혐의로 고발했다라는 소식, 그 부분이 좀 악재로 좀 작용이 되는 것 같고, 중국 쪽에서의 활동은 상당히 좀 긍정적입니다.
신제품 출시 준비로 실적 성장 기대감도 나와 있고요. 최근 전력망을 맞이하고 있는데 고전력 반도체 제품 양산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CG트로닉스의 히스토리 상담왔습니다. 잘 챙겨가셔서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호재와 악재가 지금 겹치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주가가 못 올라가니까 악재 쪽이 먼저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김현일의 3프로 시간이었습니다. 네, 동조가 구간 진입해 있습니다. 현재 한 대장가가 300여 분 매도 정도 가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오늘 추가 매수는 한 4% 정도 빠지면 그때 하시고요.
지금 양시장 일단은 보합권 정도에서 상승 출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도 보합권 정도에서 거래를 마친 흐름이었고 혼조세를 기록했는데요.
자, 이슈 점검을 통해서 한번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죠.
결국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와 관련돼서 아직까지 스탠스를 정확하게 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일단 경기도지사 김동연 엔비디아와 구글 잇따라 방문해서 인공지능 분야 참여 요청, 그리고 이스트소프트사가 마이크로소프트하고요, 글로벌 SaaS AAS 사업에서도 협력을 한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 0.2% 정도 굉장히 살짝 떠면서 2,749포인트 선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동조가 구간에서 상승도 하더라도 좀 답답하네요. 0.01% 정도 하락세로 872포인트 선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관련해서 이스트소프트, 한국컴퓨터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 장도 그러면 종목별로의 흐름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의료 공백 장기화의 초강수, 외국 의사 면허자도 의료행위 가능 소식, 원격 의료 관련주.
종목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상승으로 출발 기대되고 있는데요. 간밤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살짝 올랐지만 암이 매출과 관련돼서 가이던스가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시간에서 거의 10%가량의 급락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자, SK하이닉스는 중국의 파운드리 지분 절반 매각한다. 본격적인 중국 공략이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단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미치는 영향 상당히 제한적으로 현재 있습니다.
서플러스 글로벌하고 필헬릭스 반도체 관련주. 자, 바이든 중국 저가 수출 공세의 관세와 무역 장벽 검토한다.
네, 시간외 세부 종목들 대체적으로 상승 출발 지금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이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희토류 테마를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미국 기업의 위협이다. 희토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중국 가격 후려치기 사업 접는다.
카카오 장전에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LG 디스플레이 광주 공장 매각이 급물살이다.
연결 기준으로 올해 1분기 매출액 6조 6,883억 원으로 전년 대비 22.5% 증가했고요.
애플도 on-device 인공지능 아이폰 수혜주 매수세 관련해서 선익시스템, 덕우전자, 현우산업, 애플 관련한 종목들하고요.
영업이익은 1,203억 원으로 전분기가 56% 늘었다고 합니다. 컨센서스랑 비교해봤을 때 거의 부합하는 그런 수치였는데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카카오 역시나 5% 정도의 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BH 뭐 이런 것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태양광 관련주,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폭증, 인공지능 테마로 급부상하고 있는 태양광입니다.
네, 반면에 테마주들 가운데 네이버가 오늘장 주가 흐름 또 달라지고 있는데요.
잘 봐야겠죠.
약간의 자극이었습니다. 앞서도 실적은 너무 서프라이즈가 나왔지만 라인 에어로스피가 네이버의 통합 관계를 순차적으로 종료하겠다, 본격적인 독립을 추진하겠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서 네이버가 지금 시간 외에서 2% 정도 하락세를 기록하면서 출발 대기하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그 스윙으로 끌고 가세요. 자, 머스크의 로보택시 테스트 제한, 중국 좋은 본보기 허평이다. 요거는 굉장히 호재인데, 검찰 기소, 미국 내에서 검찰 기소된 부분이 악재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실적에 따라서 또 이슈에 따라서 개별 종목들의 영향들이 상당히 큰 시장이니까요.
자율주행은 저가 매수입니다. 자, 배터리 공급망 탈중국 정부 9.7조 금융 지원한다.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증시 쪽에서 지금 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들 가운데 유행주들도 상당 부분 섞여 있는데요.
그리고 중국에서는요, 과잉 생산 우려 의식했나 배터리 생산 속도를 조절한다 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공동으로 더 피부에 이렇게요. 간장게장은 정말 느껴지지 않아요.
자, 그리고 실적 호조세 나온 것들, 크래프톤, 웹젠, 하림 클래시스 보도록 하고요.
지금 주방에다가 완전히 사이가 효과가 합니다. 특히 훨씬
HLB, 그리고 수소 관련주, 인공지능 관련한 자율 제조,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 비만약 관련주하고 차바이오텍 3자 배정 유상증자까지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맛있는 어디 사라지려고요? 자, 이겁니다. 매일 이렇게 먹었는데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을 보게 되면은요, 일단 뭐 전력 전선, 뭐 변압기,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 웹툰 관련, on-device, 애플 관련 뭐 이런 것들 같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요. 간장게장은 정말 느껴지지 않아요. 왜 없어졌냐면 염증이 그리고 작은 거 효과들이 개발하는
오늘 뭐 시장이 보합선 출발이기 때문에 특색이 없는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고치로 완전히 생길 수 있어요.
개별 종목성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집에다가 이렇게 하는 더 좀 떠보시면 보시고
자, 오늘 압축 3선의 종목은 value 관련한 종목 센스틸 쪽하고요. 태양광 관련주 현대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강원랜드 카지노 실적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되었습니다.
개장은 개별대로 바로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수급 중요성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네.
최근에 외국인이 선물시장에서도 매수세가 들어왔고 사실 선물시장에서 현재 오늘 굉장히 강한 매수세를 기록했는데요.
자, 세맹전기가 먼저 나오고 있고요.
2만기에 이어서 어제도 굉장히 큰 폭의 매수세가 있었는데 장기적인 상승 매수보다는 단기적으로 저가 매수가 유입됐다라는 증권가의 분석들이 있기 때문에 수급에 대한 변동성은 유의해 보셔야겠습니다.
세맹전기 너무 높다, 일봉이, 그죠? 예. 자, 대한전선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미코 쪽도 나온다, 그죠? 세맹, 미코, 세맹, 미코, 제로투세븐 아가방 컴퍼니,
그리고 조금 전에 또 경제지표 경상수지와 관련돼서 발표가 됐는데요. 이번에 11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음봉 떨어진다, 그죠?
역시나 지금 이 업황이나 경제를 이끌고 있는 건 반도체가 중심이 되고 있고요.
제로투세븐 팬오션 쪽, 대원전선
반도체뿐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서비스 수지가 개선됐다는 점까지 함께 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픽셀 플러스 하이스틸 쪽 한번 볼까요? 하이스틸 9% 올랐다, 그죠?
오늘 옵션 만기일에다가 여기에 실적 발표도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전해드린 카카오를 포함해서 오늘 개장 이후에 발표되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신스틸 단타, 3500으로 왔어요. 3500.
네, 그렇다면 현재 시장 출발 상황 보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소프트는 스윙 쪽으로
이은지 캐스터 출발 상황 알려주시죠. 네, 어제 막판 스퍼트를 보여줬던 우리 국내 증시 동시호가 구간만 본다면 오늘도 상승 출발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접근하시고, 27500으로
그 상승폭을 조금 더 키워주길 바라보면서 오늘은 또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 장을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만큼 유의하시면서 출발 상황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500 엘비로셈 세맹전기 일진전기 요것도 막 많이 올라가야겠다. 일진전기, 그죠?
양대 증시 지금 상황 보신다면 코스피 하락으로 전환을 했네요.
그래도 이것도 스윙 쪽으로 봐야겠습니다. 일진전기 스윙 쪽으로 보시고요.
동시호가 구간과는 조금은 달라진 모습이지만 보합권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22,450원, 350원.
0.2%대 조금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현재 구간 4.45포인트 하락한 2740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450원 쪽. 어제 비츠로테크 급등했다, 그죠?
코스닥도 출발 상황 함께 체크를 해보시죠.
비츠로테크 어제 급등, 오늘 추가 강세.
네, 코스닥도 살펴보신다면 하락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엑스페릭스 살짝 보였는데, 하이스틸, 대원전선, 비츠로테크, 대성에너지 쪽 하고요.
현재 구간에 0.91포인트 어제 종가보다 내린 지금 현재 구간 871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지속적으로 보합권에서 장 초반의 분위기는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한국석유, 한국석유, 광명전기, 전기전선, 대성에너지, 태양광 쪽 SDN 쪽하고 한화 솔루션 1%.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기대를 해보시면서 변동성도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흐름 상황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코스피 시장에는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은 강력하게 매수, 기관은 소폭의 매수에 그쳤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오늘은 개인만이 좀 매수세가 돋보이고 있고요.
웹젠 실적이고 W, CP 이쪽 2차전지 쪽인데요.
기관은 관망세, 외국인 투자자는 389억 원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와는 확연히 달라진 분위기가 감지가 되고 있고요.
G투파워하고 에스코넥.
지금 코스닥 시장도 보신다면 쌍끌이 매도세가 들어온 가운데 기관 투자자 오늘 양대 시장에서 소폭의 물량만을 내놓고 있다는 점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며칠 전부터 에스코넥이 좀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 그러려니 했더니 잘 가네요.
하락하는 업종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락하는 업종이 조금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신스틸 잘 가네요. 저 입질 매수 먼저 현재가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가장 크게 밀리고 있는 섹터는 어제 강했던 기계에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한번 하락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지수 빠진다, 그죠?
지금 보신다면 증권 섹터, 보험업, 그리고 금융업까지 일제히 상위권에 랭크가 되어 있는데요.
HMM이 보이고 있고요.
증권과 보험은 0.62%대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금융업도 0.57%의 하락, 그리고 운수장비와 철강 및 금속 섹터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승하는 업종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승하는 업종을 한번 살펴보신다면 시장 대비 선방하고 있는 업종은 전기가스업이 1.85%로 가장 크게 상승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운수창고 섹터가 어제에 이어서 0.87% 상승세 가져가고 있습니다.
픽셀 플러스의 한싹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업, 종이, 목재, 의약품 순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넥슨게임즈 스윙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분위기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분위기 지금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요. 하락하는 종목이 조금 더 개수가 많습니다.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일제히 파란불을 켜고 있는데요.
14,000원으로. 요거 저 호가 차이 좀 있어서 현대일렉트릭이 좀 올라오죠.
지금 종목들의 흐름을 살펴보신다면 크게 밀린다기보다는 보합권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 상황과 비슷한 분위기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3기 EV 쪽하고 카이노스, 매드 주 동진쎄미켐 가지고 계시죠?
지금 먼저 빨간불을 켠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 시장 대비 선방하고 있긴 합니다만 강력한 시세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윙.
삼성바이오로직스도 0.13%의 소폭 강세, 그리고 셀트리온도 0.21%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거 저기 전고 돌파 한번 가능할 것 같아요. 48500으로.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 살펴보신다면 지금은 엇갈린 흐름이지만 거의 보합권 수준에서 급락 오가고 있고요.
비스타스는 저출산입니다.
삼성전자도 0.49%의 하락, SK하이닉스는 0.11% 상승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은행 쪽하고 동진쎄미켐, 카이노스메드, 한싹의 뷰노. 뷰노, JRK, 예, 올라온다, 그죠?
그리고 2차전지 종목들 살펴보신다면 어제 테슬라에서 이슈가 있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단독 보도와 좀 보도가 됐었는데 검찰 측에서 자율주행 능력의 사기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전해졌지만 이와 함께 중국에서 로보택시 를 출시할 제안이다라는 내용도 전해지면서 2차전지 종목들 오늘 함께 테슬라 이슈로 묶어보셔야겠습니다.
뷰노 쪽이, 대장인가? 스윙 쪽으로 보시고요. 3만원. 비스터스, 클래시스,
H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지금 살펴보신다면 일제히 하락권에 머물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완성차 쪽을 보신다면 오늘 자동차 관련해서 컨퍼런스 행사가 있습니다.
현대에너지 솔루, 페이, 비올,
그럼에도 불구하고 0.62%, 0.6%대의 동반 하락세 가져가고 있고요.
클래시스 쪽 요것도 좀 잘 간다, 그죠?
네이버 치지직 서비스를 오늘 개시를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52% 하락세 가져가고 있고요.
휴림로봇, 휴림로봇, 하이스틸 급등에 신스틸 급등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 5%대의 상승폭 키웠던 KB금융 오늘은 2%대 하락세 가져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반도체 태성 쪽이 9%, 마녀공장 반도체 쪽 좀 올라오고 있고,
코스닥 시장의 분위기도 한번 체크해보시죠. 네, 코스닥 쪽도 보신다면 에코프로 그룹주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제히 파란불을 켜고 있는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요. 유일하게 2차전지 종목 중에서 엔켐이 빨간불을 켰습니다.
우진엔텍,
그동안 낙폭이 좀 두드러졌었죠. 그런데 오늘은 2.05%의 상승세 가져가면서 27만 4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실리콘2 너무 높다, 그죠?
에코프로 그룹주를 살펴보신다면 에코프로 BM, 에코프로까지 일제히 1%대의 하락세 가져가고 있습니다.
마녀공장은 좀 빠지고요. 휴림로봇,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 코스피 시장과는 다르게 일제히 파란불을 켰네요.
원텍 미용 쪽,
하지만 역시나 약보합 수준이라는 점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저 옵텍인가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을 보신다면 오늘 일제히 파란불을 켠 가운데 이노공업은 0.68%의 하락, 그리고 HPSP가 요새 오를 때도 소폭 오르고 내릴 때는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죠? 거래가 없다, 그죠?
오늘도 1.27% 하락세 가져가고 있고요. 이오테크닉스 1%대 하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총 상위 종목들의 분위기까지 체크해봤습니다.
원텍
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는 보합권 정도의 움직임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약간씩 탄력이 떨어지려는 그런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종목별로 봤을 때도 실적에 의해서 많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관측되고요.
해운 쪽 올라오나요? <clears throat>
그동안 좋았던 종목들 연속성을 기록하는 모습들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수 출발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보시죠. 이재규 본부장님, 지금 지수 출발 상황 좀 어느 정도는 약간 좀 탄력도가 동시호가 구간보다는 떨어지는 분위기인데 오늘 좀 어떻게 보실까요?
일단 개장한 이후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매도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볼까요?
그래서 뭐 저는 정상적인 수준의 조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정도 보죠. 장중에 또 움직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반도체